DJ 오디션 라디오스타 16강전 특별 생방송 세 번째 도전자 설윤경. 경기도 분당 사시고 42살. 아, 강사를 하셨다고 했어요? 강사? 예, 어떤 강사를 하셨나요? 말씀해 주십시오.
네, 학생들을 참 오랫동안 많이 가르쳐 왔는데요. 저는 영어 강사고요. 아무래도 한국에 있는 우리 학생들이 좀 시험 때문에 고생을 하죠. 그래서 제가 많이 성적을 좀 올려놓은 것 같습니다.
네. 이번에 외국어가 수능이 굉장히 어렵게 나왔다고 지금 뉴스에서 나왔네요.
네.
언어하고 수리는 작년보다 쉽게 나왔고.
그렇.
네, 미국에서 잠시 한인 방송에서 일일 DJ를 할 때 행복했다고 하셨습니다.
네.
예, 그럼 영어로 하실 겁니까? 그래서 한국말로.
아닙니다. <laughs> 네.
네. 자, 그러면요. 슬슬 예, 3분 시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3분 시간 좀 잘 맞게 아주 명쾌하게 또 멋있게 재밌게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설윤경입니다.
오늘 라디오 카페를 여는 첫 번째 사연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작성자 이수진 씨가 보내주셨네요. 신랑 사랑해요 라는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여러분들 한번 같이 들어보실게요. 내 팔자가 왜 이래 하면서 맨날 바가지만 긁는 아내입니다. 생각해보면 제가 좋아서 한 결혼인데 맨날 신랑 탓만 하고 있네요. 마음껏 돈 못 쓰는 건 결혼하기 전에도 마찬가지였는데 그땐 부모 탓도 안 했는데 결혼한 후엔 남편 탓만 하고 있네요. 그래서 어제도 토닥토닥 싸웠어요. 지금쯤 운전하면서 이 방송 듣고 있을 텐데요. 여보 미안. 이따 퇴근하고 들어오면 잘해줄게. 신랑의 애창곡 조용필의 고추잠자리 청합니다 하셨어요. <laughs> 고추잠자리 청하셨는데 제 생각에는 요새같이 쌀쌀한 날씨에 신랑 들어오시면 얼큰한 고추장찌개를 좀 준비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먼저 들어요. 맛있겠죠? <laughs> 자, 이수진 씨가 신청하신 고추잠자리는 2부 첫 곡으로 제가 꼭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. 그리고 두 번째 사연을 하나 더 읽어드릴게요. 좀 감동적인 사연이어서 제가 좀 이거는 꼭 읽어드렸으면 하고 싶어요. 소정이라는 분께서 올려주신 사연인데요. 매일 싸우던 동생이 보고 싶네요 하셨어요.
동생이 군대를 간 지도 어느덧 1년이 지났네요. 추위를 타는 동생이 강원도 화천에 있는데 요즘 들어 날씨가 추워지면서 참 많이 걱정돼요. 강원도는 겨울에 특히 더 춥잖아요. 방송이 나갈 시간쯤에는 동생이 훈련받고 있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. 아무튼 추운데 고생하고 있는 동생에게 힘이 되어주고 싶고 또 보고 싶어서 사연을 남깁니다. 정말 곁에 있을 때는 많이 싸웠는데 군대 보내고 나니 누나로서 마음이 짠하네요. 동생이 가장 좋아하는 그룹이 소녀시대인데요. 소녀시대 같은 예쁜 여친이 생겨야 그나마 군 생활이 할만하지 않을까 싶어요. 아, 저는 이 사연을 읽으면서 제 동생도 이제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리 싸우고 또 상처도 주고 서로 다투고 그리고 또 화해도 하고 얼굴 붉히면서 그렇게 살아가지만 뭐니 뭐니 해도 우리가 살아가는데 가장 힘이 되고 따뜻한 원동력이 될 수 있는 것은 역시 제 부모님 그리고 제 동생, 언니 오빠 이렇게 형제 가족들이 아닐까 싶어요. 그 가족들의 따뜻한 마음, 그 온기가 녹아있는 곡이 생각나서 소정씨께 이 곡을 좀 선사해 드릴까 합니다. 자, 이승환의 가족이란 노래를 준비했어요. 함께 <laughs> 들어보실까요?
밤늦은 길을 걸어서 지친 하루를.